자, 이번 시간에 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두 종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주이기 때문에 같은 관점에서, 비슷한 관점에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좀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최근 흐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고가 거의 직전까지 주가 올라와 있는 상태고, 에코프로가 한때 폭락을 이어갔을 때, 고점이 거의 토막이 났을 때, 이 종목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매수 접근을 좀 드린 적이 있던 것으로 제 기억이 됩니다. 그 요인이 있는데 그 요인들 일단 이슈를 통해서 체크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상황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죠. 추세를 이어감에 있어서 상승 계단세보단 깃발세 가까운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 이 저항대가 지속적으로 좀 높아지는 우상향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고, 또 우상향으로 놓고 봤을 때 라인을 밴드를 이어가면 박스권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시적으로 좀 쉬어갈 수는 있으나 다시 한 번의 추가적인 슈팅이 나타날 수 있는 그 기대감도 같이 가득 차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련된 이슈를 체크를 좀 해보고 향후 대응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은 에코프로 되겠습니다. 시총이 3조 5천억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목은 이제 지주사격이고요. 2차전지 소재 관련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제가 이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는 제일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그 섹터들 중 가장 에이스 종목 중에 하나로 저희가 에코프로를 꼽고 있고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실적과 모멘텀이 강하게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고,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미래에 이제 시금석이 되는 반도체 부분이 있고요. 또 2차전지, 전지 부분이 있는데, 이 두 가지가 미래에 굉장히 밝다라는 거는 정해진 사실이죠. 그러니까 미래에 예를 들어서 뭐 핸드폰을 써도 반도체는 꼭 들어갈 것이고요. 뭐 차를 탄다고 해도 자동차에 반도체는 들어갑니다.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니까요. 뭐 심지어 우주를 가도 반도체는 들어갑니다. 굉장히 밝은 거죠. 굉장히 밝은 미래를 지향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 2차전지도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전기차의 보급 속도가 높아질 것이고, 지금의 매연기관 자동차에서 결과론적으로 다 전기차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실적도 지금 받쳐주고 있는데 추후 전망까지 좋은, 그래서 뭐 실적이 좋으면서 전망도 좋은 몇 안 되는 섹터고, 그 중에 대장격을 유지하는 게 에코프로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에코프로는 현재 이슈를 좀 보시게 되면 양극재 관련 이슈를 계속 보이고 있는 거고, 2차전지 관련주로서 좋은 흐름을 잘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향후 대응 방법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반도체는 좋지 못해도 에코프로 같은 2차전지 기업들은 거의 신고가 경신 구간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 요인은 뭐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살펴보게 되면요. 자, 실적적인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보시는 것처럼 매출액이 17년도에 3천억에 불과했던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18년도 오면서 6천억대 넘었고요. 7천억, 8,500억대, 또 1조 5천억대. 추가적으로 이제 흐름이 좀 이어지고 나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 분기 실적으로 1분기 7천억, 네, 2분기만 1조 2천억이 되는 거죠. 네, 단위가 헷갈리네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좀 이어지면 3분기와 4분기 어마어마한 실적을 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지금 같은 폭락장이 온다고 해도 지금 뭐 매출액이 더블로 증가를 하고 있고 실적도 계속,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할 걸로 기대가 되는데 주가 어떻게 하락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마어마한 성장성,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주가가 올라가면 보통 이제 PBR이 좀 싸지는, 그죠? 높아지는 그런 경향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얘는 PBR이 싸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주가의 이 성장 동력, 실적 이런 부분에 비해서 주가 상승도가 낮다 라는 부분으로 해석이 되므로 얼마나 기업 가치가 어마무시한가 라는 걸 볼 수 있는 거고, 기업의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미래의 영업이익에 한 3년치 정도 봤을 때 가장 좋은 영업이익에 곱하기 10 정도의 멀티플을 좀 부여하게 됩니다. 그럼 향후 영업이익이 8천억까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여기에 10 정도를 더하게 되면 기업의 시가총액은 8조 정도가 나오는 게 정상이다 라고 봤을 때 지금 시가총액이 3조 5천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실적이 그대로 받쳐준다라는 가정하에 아직도 2배 이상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기업이다. 적어도 전기차 시장은 2000년도, 2022년도 지금 현재를 지나고 있는데 2030년 정도까지는 호황을 이룰 것으로 계속 기대가 되고 있죠. 마치 스마트폰이 생기고 스마트폰을 모든 사람이 쓸 때까지 걸리는 기간이 있듯이 마찬가지로 에코프로도 그런 잠재력을 발휘하고 있고, 그렇다면 미래가치에 대해서 시장이 좋을 때 멀티플을 20배까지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게 되면 시가총액은 대략 12조까지도 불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시총은 아직도 여전히 굉장히 저렴하다 라는 부분이므로 주가의 상승 동력이 계속 확보가 되는 거고, 시장이 안 좋아도 주가가 워낙 상승 동력이 강하고 실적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계속 오르는 모습입니다. 적당히 실적이 증가하고 시장이 안 좋으면 주가는 빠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고 시작이 안 좋지만 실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주가는 완전한 초급등은 아니더라도 우상향을 지속 유지하고 있는 그런 환경인 거죠. 해서 저는 이 주장을 아마도 연초 정도에도 했던 것으로 제가 기억이 되고 8만원대 이렇게 기록할 때 같은 주장을 피면서 더 올라갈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 지금 거의 더블 가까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관련해서 대응 방법을 좀 드리자면 일봉 기준 62평 라인만 대응을 해도 추세적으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라인이 약간 이탈 마감이 나올 수 있겠지만 어쨌든 추세 지지를 맞춰주고 있어서 강하게 이탈 마감 나올 때나 주가에 대한 하락을 이렇게 걱정을 해야 되지, 강하게 하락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지지 라인으로 강하게 지지를 해줄 테니 일봉 기준 62평 라인 손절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탈 마감 시만 매도 해주시는 전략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인 종목이에요. 네. 다만 이제 에코프로가 지주사다 보니까 좀 더 강력하고요. 또 내용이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결국 비슷한 사업을 영위 중이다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에코프로 BM도 재물을 놓고 좀 간단히만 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매출액과 영업이익 계속 늘 것으로 기대가 되고 영업이익이 8천억대 기대가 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시총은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8조가 넘어야 되는 거고 기대감으로 봤을 땐 16조 정도 나와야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했을 때 시가총액이 11조, 지금 조금 높다 라고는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래도 아직 추가 여력이 좀 남아있다. 하다 보니까 주가 상태를 보시게 되면은 뭔가 에코프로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 것 같지만 그래도 적당히 잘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응은 저는 에코프로 비엠보다는 에코프로 위주로 좀 더 가주시는 게 좋지 않겠나 라고 사료되지만 어쨌든 방법은 같습니다. 60분 일봉 기준 62평 대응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